안녕, 반갑다. 이제 화학 커리큘럼 또 얘기해야 되겠지. 자, 왜 선생님한테 수업을 들어야 되느냐? 그리고 어떻게 1년 동안 선생님이 끌고 나갈 것이냐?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 자, 그 전에 여러분들 뭐 주변 친구들 또 쭉 얘기 들어봤을 거야. 주변의 얘기 전부 다 어떻게 믿지 마. 아, 그냥 전부 불법 댓글이었다는 거 밝혀졌다. 알았지? 정청래 유튜브 검색해 보면 확인할 수 있을 거야. 알았지? 오케이. 그리고 실력으로 판단해 주길 바래. 진짜 실력이 최고인 강사가 누구인지 여러분들이 스스로 듣고 판단했으면 좋겠다. 됐지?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자. 문제를 직접 만드는 강사한테 배워야 되는 이유가 있어. 왜 그러냐? 그걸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이해를 좀 시키려고 해. 자, 선생님은 문제 만드는 강사로 참 유명하지. 물론 문제 만들기도 하고 또 어벤져스 팀도 구성되어 있고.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선생님한테 강의를 들어야 될 수밖에 없느냐? 그 이유는 딱 하나야. 너희들이 개념을 가지고 문제를 푼다. 아, 절대 그런 일은 없어. 알았지? 개념만 가지고 그걸 문제를 풀 수 있으면 인터넷 강사 또는 학원 강사가 필요가 없어. 당연히 교재 하나 사가지고 공부해보러 달달 외워보면 끝나는 건지. 절대 그렇지 않다. 문제 개념이 필요 없는 건 아니야. 당연히 개념이 있어야 돼. 그 개념을 가지고 문제 풀이를 하기 위해선 반드시 하나를 알아야 돼. 그게 뭐냐? 바로 스토리라는 거야. 이 개념이 문제풀이에서 어떻게 녹아들어가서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그 메커니즘을 알아야지 너희들이 문제를 풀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근데 이것도 없이 그냥 갔다. 그러면 문제를 풀 수 없는 형태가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이게 바로 어떻게 선생님한테 당연히 개념을 배워야 되는 이유가 되는 거야. 알았지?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자. 야, 그림이 하나 나오지 지금. 차량이 막 달리고 있어. 근데 자, 딱 어이구야, 여기 자, 이런 일이 발생하네. 자, 너희들 지금 이거 보고 생각나는 걸 한번 생각해봐. 자, 우리 둘째가 7살이야. 현재라고 <laughs> 아주 귀여운 놈이 있는데 이걸 딱 보는 순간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해. 아, 차가 잔다. 이렇게 얘기해. 알았지? 차가 누워있다고 차가 잔대. 무슨 말일까? 개념이 없는 거지. <laughs> 맞지? 당연히 7살인데 개념이 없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
이렇게 생각했었겠지. 아, 교통사고가 났다. 이게 바로 개념이야. 근데 수능 문제 자체가 그 교통사고 났네, 그것만 물어볼까라는 거야. 절대 아니라는 거지. 그럼 다음은 어떻게 생각해야 돼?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지. 사람이 다쳤으니까 119 신고하자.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당연할 때 처음부터 너는 그 생각을 못 했잖아. 이게 바로 문제를 딱 봤을 때 그 연결고리 생각을 그 공부를 해놔야 된다는 거지. 바로 이거야. 그러면 아, 사람이 다친 119에 신고하자. 그럼 이걸로 끝나느냐? 아니지. 바로 응급차 119 구조차가 이렇게 오기 전에 응급조치를 해야 된다 라고까지 확장이 된다는 거지. 그렇다면 이게 바로 뭐란 말이야? 바로 교통사고가 났네? 개념을 단답적으로 물어보는 거. 이게 바로 어떻게? 수능 문제의 하유형이란 말이야. 제일 난도가 낮은 유형이지. 그러면 다음 사람이 다쳤으니까 119 신고하자. 이게 바로 뭐란 말이야? 바로 수능 문제 중급에 해당하는 거다는 거지. 아, 그러면 응급조치를 내가 해야 되겠구나. 상급에 해당하는 문제다. 자, 그래서 수능 문제를 헤쳐나가는 데 있어가지고 개념 자체를 배워야 돼. 당연히 우리 현재 차가 자요 이러면 안 되잖아, 여러분들이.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교통사고 났네? 개념을 배울 거란 얘기야. 그 개념을 배우고 그걸로 끝내니까 문제가 안 풀리고 그러니까 답답하고 와, 잘 안 돼요 이 말이 나오는 거야. 그게 아니라 이걸 가지고 이렇게 갈 수 있는 생각, 이렇게 갈 수 있는 생각을 개념반에서 미리미리 배워나가야 돼. 알았지? 그러면 문제를 보는 눈이 생기게 되고 아, 이렇게 접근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거야. 이게 개념이 필요한 이유야. 알았지? 그 스토리 개념 반드시 잡아야 된다. 선생님이 무조건 잡게 만들어줄게. 걱정하지 말고 쌤 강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 됐지? 자, 다음 진짜 수능 개념 뭐라고 했지? 봐, 문제에 어떤 정보 딱 주어질 거야. 그럼 어떤 생각을 해야 돼? 라고 나와야 되겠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냥 시험을 위한 게 아니라 그냥 개념 공부만 하는 거야. 그러면 아, 이게 도대체 어떤 정보로 주어지고 또 어떤 생각을 하게끔 만들어지느냐를 생각 안 한다는 거지. 그것을 할 수 있는 유일한 답은 아까도 얘기했지. 스토리 개념을 잡는 것이다 라는 거야. 됐지? 그래. 자, 그러면 선생님이 1월 초부터 3월 초까지 바로 개념은 문제풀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진짜 개념을 시작하게 될 거야. 자, 이건 작년도 책자야, 알았지? 올해 책자야, 특히 책자의 기본 그 그림이 이미지가 나오지 않아가지고 선생님이 이렇게 했는데, 자, 그 안에 이렇게 나와. 스토리 학습의 시작, 그리고 체크 포인트 시작, 어떻게 네가 생각해 나가야 된다 라는 것들을 체크해주고 있다는 거지. 됐어? 그러면 개념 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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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구나 라의 기초적인 기본 스토리의 시작을 내가 다 깔아줄 거란 얘기야.
알았지? 왜냐면 1월 초부터 3월 초까지 배우는 데 있어서 모든 걸 다 배울 수는 없어. 안 그렇겠니? 그걸 어떻게 모든 걸 다 배우니? 그건 말이 안 돼. 그러나 그 스토리들을 다 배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다. 시작할 수 있다라는 장점. 자, 그 이후에 아, 선생님 전매 특허. 만점 완성. 실질적으로 어떻게 정확도와 타임 어택 이걸 해결해야 되겠지. 맞지? 그러면 개념을 문제에 적용하는 훈련을 해야 돼. 자, 이거 보면 어떤 생각, 이거 보면 어떤 생각, 이런 식으로 말이지. 자, 더 이제 개념반보다 더 확장되지, 맞지? 그래서 개념반이 선생님 개념반을 안 하고 이걸 넘어왔다 되게 힘들어져, 그러면. 상상력 초월하는 걸 배우기 시작하는 거야, 이건. 실제적으로 우리가 문제 만들 때 쓰는 기법들이야. 그러면 문제 만들 때 이렇게 만드니까 문제 풀 때 이렇게 풀면 되네. 이걸 가리킨다는 거지. 알았지? 다 개념은 그만그만 하더라도 스토리 개념은 달라. 알았니? 그래서 너희들한테 이렇게 아, 실전 이론 이건 이렇게 끌고 나가야 되는 거고, 자, 이런 건 배수비례는 이렇게 이렇게 끌고 나가서 이렇게 니는 생각해야만 될 거야. 그러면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또 이 샘플 문제들이 있거든. 문제들을 다다다다닥 보고, 자, 어떤 생각했어? 이 생각했지? 자, 이렇게 접근해보자. 이런 식으로 문제풀이 훈련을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돼. 됐지? 그래서 난도가 상당히 높다. 만점 완성반은. 개념반은 충실히 따라온 친구들은 상당히 편할 거야. 하기니? 그거 철저하게 기억하고 가셔야 될 것 같아. 자, 다음. 이제 7, 8월달, 7월달, 8월달, 9월달. <laughs> 아우, 여러분들 이제 점점점 수능이 가까워지는 거지. 맞지? 바로 3배속 문제풀이가 시작돼. 여기 안에 들어있는 문제는 실질적으로 고난도 문제 그리고 킬러 문제들만 쫙 모여져 있어. 킬러 문제. 막 되네요. 그 킬러 문제를 다들 해설지 보고 문제를 푸는데, 물론 해설지 있어. 근데 그 해설지와 전혀 다른 풀이들을 보여주기 시작해. 근데 희한하게도 앞에서 배웠던 개념 완성 그리고 만점 완성에서 배웠던 이야기들로만 가지고만 싹 다 풀어버려. 알았지? 오, 이게 진짜 되네? 왜? 그게 본질이니까. 알았지? 바로 본질을 알고 나면 문제를 풀 수 있다. 그 본질은 스토리다라는 거. 알았지? 그래서 그것을 철저하게 여러분들한테 알려줄 거야. 그래서 고난도 문제에 적용시키면서 하나하나씩 배워나가게 되는 거지. 됐어? 자, 이거와 동시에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마지막 우리가 대치동, 박상현 대치동 파이널 박대파. 선생님이 직접 만든 문제와 쌤 어벤져스들이 만든 문제들. 알았지? 엄청나지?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수능에 맞게끔, 알겠냐? 실전 맞춤형 모의고사야. 그래서 너희들이 어떻게 수능에서 만점 또는 1등급을 받을 수 있도록 어떻게 짜여진 모의고사라서 하나하나 어떻게 설계가 다 돼 있어. 실질적으로. 알겠냐? 지금 내 수업을 들었던 재수생들이라면 알 거야. 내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냐? 딱딱딱딱 설계가 돼 있고, 아, 이렇게 끌고 나가야 돼 라는 게 다 잡혀 있어. 그래서 시즌 1에서 시즌 4까지 오픈이 되게 될 거야. 시간적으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현강에서는 바로 7월부터 주 1회 모의고사가 진행되면서 3배속이 끝나는 동시에 주 2회로 넘어가 버려. 알았지? 그러면서 어떻게 쫙 가게 될 거라는 거야. 알겠냐? 물론 이게 후반기다 보니까 인강에 내려면 이게 또 어떻게 뭐 너무 한 시간들이 상당히 많아. 그래서 어떻게 인강에서는 시즌 1에서 시즌 4까지만 선생님이 출시를 할 거고, 현강에서는 어떻게 6까지 진행이 되게 될 거야. 알았지? 그렇게 보시고 따라와 주시면 된다. 자, 이렇게까지 가면 너희들은 선생님이 장담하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있어. 문제 보는 눈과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치를 가지게 될 거야. 알았지? 자, 철저하게 공부를 열심히 하기만 한다면 희한하게 문제가 풀리기 시작하는 걸 그 즐거움을 맛볼 수가 있을 거라는 거. 선생님이 감히 장담을 할게. 알았지? 그 정도 되는 강사다. 알았지? 자, 철저하게 어떻게 따라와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포기하지 마. 아, 그냥 화학이 어려운데요. 아, 물리생물 지구학도 어려워. 알았니? 선생님 물리가 어려워서 어떻게 화학으로 넘어왔는데요. 화학도 어려워. 알았지? 다 그런 거야. 알았니? 포기 안 하고 끝까지 끌고 간다면, 알겠냐? 그리고 내가 여기서 해결 방안이 뭘까를 생각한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다. 알겠니? 머리 나쁜 친구 없어. 알겠냐? 정말 엉덩이로 앉아서, 알겠냐? 엉덩이로 앉아서 손으로 어떻게 열심히 손을 돌리면서, 알겠냐? 머리도 굴리고, 알겠냐? 가슴 뜨겁게 공부해봤냔 말이야. 이제 하자고. 알겠니? 3학년 때 해야지. 됐어? 최선을 다해서 어떻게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절대 실망 안 시키는 그런 강의로 여러분들한테 앞에 설 테니까 그렇게 알고 웃고 즐기면서 재밌는 화학 공부 해볼 수 있도록 하자. 알았지? 되니? 자, 수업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